파나소닉 LX10 디지털 카메라 화면에 검정색 그림자로 줄이 가는데 현상은 대부분 흰색 배경에 실내에 있을 때 발생했어요. 찍기 전뿐만 아니고 찍고 난 결과에도 저렇게 남아있는데 무엇인가요? 얼마 전에 사내라 5번 정도 썼고 그중 2번 이런 현상이 있었고요. 저거 찍고 같은 날 다른 장소 결혼식장 내 어두웠음에서는 잘 찍혔습니다. 줄가는 현상으로 smear 현상이라는 게 있다. 는데 그건 결과에는 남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CMOS 기반 센서에서는 smear는 거의 발생하지 않고요. 위 현상의 경우 플리커 현상입니다. 조명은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지만 교류의 전기 특성상 깜빡입니다. 형광등 아래에서 손을 흔들면 잔상이 나타나는 것도 이 때문이고요. 하지만 우리는 인지하지 못하는 이것을 카메라는 잡아낼 수도 있고요. 카메라가 잡아내면 나타나는 것이 이 플리커 현상입니다. 해결법은 어찌 보면 간단한데 셔터 스피드를 1/60 혹은 1/125 이하로 낮춰서 저속 셔터로 찍으시면 됩니다. 흰 배경에서 잘 보인다는 것도 벽이 흰색이라면 카메라에서는 셔터 스피드를 빠르게 조정할 것이거든요. 말씀하신 어두우니까 이런 현상이 없더라 도 같은 맥락이고요. 혹은 조명을 플리커 프리를 지원하는 조명으로 바꾸는 방법도 있고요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